김건희 여사, 오늘 오전 특검 출석 헌정사상 첫 전직 영부인 공개 소환. 서울, 대한민국 김건희 여사가 오늘 2025년 8월 6일 오전 10시경 각종 의혹에 대한 조사를 받기 위해 김건희 특검법에 따른 민중기 특별검사팀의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헌정사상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 부인이 피의자로 공개 소환되는 사례입니다. 김 여사는 이날 오전 10시 10분경 서울 종로구 KT 광화문 빌딩에 마련된 특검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검은색 정장 차림으로 차량에서 내린 김 여사는 건물 입구에 마련된 포토라인에 서서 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심려를 끼쳐 진심으로 죄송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수사 잘 받고 나오겠다. 죄송하다고 덧붙인 뒤 곧바로 조사실로 향했습니다. 명품 가방 수수 혐의를 인정하는가 등 취재진에 이어진 질문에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주요 혐의 및 조사 내용. 민중기 특별검사팀은 김 여사와 관련된 10여 개의 의혹 전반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조사는 준비된 질문지만 100쪽에 달하는 방대한 분량으로 알려졌으며 주로 다음과 같은 핵심 의혹에 초점이 맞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 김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과정에 자금을 대는 전주 역할을 했다는 의혹입니다. 특검팀은 관련 계좌 내역과 관련자들의 진술을 토대로 김 여사의 개입 여부를 집중 추궁할 방침입니다. 명품 가방 수수 의혹. 최재형 목사로부터 수백만 원 상당의 명품 가방을 수수했다는 의혹으로 청탁금지법 위반 및 뇌물죄 성립 여부가 쟁점입니다. 인사청탁 및 공천 개입 의혹. 건진법사로 알려진 역술인 전 씨와 명태균 전 국민의힘 당협위원장 등을 통한 인사 및 공천 개입 의혹도 주요 조사 대상입니다. 헌정사상 첫 공개 소환 정치권 파장. 전직 대통령 부인이 피의자 신분으로 공개 소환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과거 이순자, 김윤옥 여사 등이 검찰 조사를 받은 적은 있으나 모두 비공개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소환은 전임 정부의 국정농단 의혹 수사가 정점으로 치닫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향후 전국에 상당한 파장을 미칠 전망입니다. 특검 사무실 주변에는 이른 아침부터 김 여사를 규탄하는 측과 지지하는 측이 각각 집회를 열어 한때 긴장감이 감돌기도 했습니다. 특검팀은 조사의 분량이 방대한 만큼 한 차례 이상의 추가 소환 조사가 이루어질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김 여사 측 변호인단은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건희 여사 사주 분석, 임자년 무신월 병신일 기준. 사용자께서 제시하신 임자년 임자년, 무신월 무신월, 병신일 병신일을 기준으로 김건희 여사의 사주팔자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일반적으로 알려진 김 여사의 생일은 정미일 정미일이나 여기서는 요청하신 병신일 병신일 기준으로 풀이합니다. 따라서 이 분석은 만약 병신일에 태어났다면 이라는 가정하에 이루어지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사주 구성. 연년 임자 임자, 큰 물, 검은 쥐, 월, 월, 무신 무신, 큰 흙, 큰 원숭이, 일, 병신, 병신, 큰 불태양, 큰 원숭이, 시, 시, 불명. 종합분석.
일간, 일간, 태양과 같은 불, 병화, 병화. 자신을 상징하는 글자인 일간, 일간, 이 병화, 병화입니다. 병화는 하늘의 태양에 비유되며 매우 정열적이고 활동적이며 자신을 드러내고 표현하는 데 능숙합니다. 리더십이 있고 공명정대하며 숨김이 없는 화끈한 성격을 가집니다. 주변을 밝게 비추는 힘이 있어 사람들이 주변에 모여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한 재성, 재성, 탁월한 재능과 재물 추구. 사주의 가장 큰 특징은 아주 강한 재성, 재성의 기운입니다. 일주 일주와 월주 월주의 지지 지지에 모두 신금 신금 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병화에게 신금은 편재 편재에 해당하는데 이는 큰 재물, 사업적 수완, 활동 무대를 의미합니다. 병신일주, 병신일주, 일지에 편재를 둔 일귀 일귀 사주로 스스로 재물을 다루고 성취하는 능력이 뛰어남을 의미합니다. 현실 감각이 뛰어나고 목표 지향적이며 명예와 재물을 동시에 추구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월지 월지의 신금 신금. 월지는 사회적 환경과 격격을 결정하는 중요한 자리인데 이곳 역시 편재이므로 사회적으로 재물과 관련된 활동에 깊이 관여하게 됨을 암시합니다. 이렇게 재성이 강하면 돈의 흐름을 읽는 감각이 뛰어나고 사업적 수완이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주가 재성의 힘을 감당하지 못하면 오히려 재물로 인한 스트레스나 구설, 문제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이를 재다신약, 재다신약이라고 합니다. 3. 강한 관성, 관성, 나를 억누르는 힘과 명예. 연주, 연주에는 임자, 임자라는 거대한 물기둥, 즉 관성, 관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병화 태양에게 임자 바다는 자신을 가장 강하게 통제하고 억압하는 존재입니다. 편관, 편관의 압박, 임수, 임수는 병화에게 편관, 편관에 해당하며 이는 권력, 명예, 스트레스, 법, 그리고 여성에게는 배우자를 의미합니다. 연주에 편관이 강하게 있다는 것은 국가 단위의 큰 명예나 권력과 인연이 있음을 뜻하지만 동시에 거대한 압박감과 책임감을 평생 안고 살아가야 함을 의미합니다. 물과 불의 충돌, 태양이 바다 위에 떠있는 수보양광, 수보양광의 모습으로 아름답게 비칠 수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물수은 불화를 끄는 성질이 있어 항상 긴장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심리적 불안정이나 건강상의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식신, 식신의 역할과 관인상생의 부재. 월간, 월간의 무토, 무토는 병화에게 식신, 식신에 해당합니다. 식신은 표현력, 재능, 활동성을 의미하며 강한 관성 임수를 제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식신제설, 식신제설이라 하여 자신의 재능과 활동으로 어려운 난관 편관을 극복하고 오히려 권력으로 활용하는 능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사주에는 결정적으로 인성, 인성에 해당하는 목목기운이 없습니다. 인성은 생각, 학문, 문서, 그리고 나를 보호해주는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강한 관성 임자의 힘을 직접 받아내면서 인성을 통해 그 힘을 나의 것으로 소통시키는 관인상생, 관인상생의 흐름이 막혀 있습니다. 이로 인해 법적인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렸을 때 유연하게 대처하거나 주변의 도움을 원활하게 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결론, 재다신약과 식신제살의 리더. 병신일주로 본 김건희 여사의 사주는 강한 재물신금과 명예임자를 추구하는 야심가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재능무토로 어려움을 돌파하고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힘, 식신제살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본인을 상징하는 병화의 뿌리가 약하고 자신을 도와주는 목목 기운이 없어 재다신약의 구조를 땁니다. 이는 자신이 벌여놓은 재물과 사회적 명예의 무게를 감당하기 버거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자신을 보호하고 조절해주는 인성이 없어 외부의 압박이나 법적 문제에 직접적으로 노출될 때 매우 취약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의 흐름이 좋을 때는 큰 재물과 명예를 얻으며 화려한 삶을 살지만 운이 나빠질 경우 재물과 명예가 오히려 자신을 공격하는 칼날이 되어 큰 어려움에 봉착할 수 있는 매우 극적인 삶의 굴곡을 보일 가능성이 큰 사주로 분석됩니다.